픽스 앤 픽스 프라이머예요. 저는 얼굴에 노란기도 많고 화사한 피부를 연출하기 위해서 라벤더 컬러로 피부톤을 정리해줬어요. 맑고 화사한 피부를 연출할 때 좋아요. 파운데이션의 색상도 또렷하게 잡아주면서 무엇보다도 지속력을 높여준답니다. 손으로 바르거나 퍼프를 사용하는데 지금은 애니쿠션에 내장되어 있는 퍼프로 두드려줬어요. 애니쿠션 올데이 퍼펙트 지금부터 리뷰 시작합니다. 우선 커버력에서 정말 정말 놀라고 만족한 제품이에요. 처음 피부에 닿았을 때 느낌이 촉촉하고 피부에 착 밀착이 된다는 느낌이었어요. 안에 있는 내장 퍼프도 마음에 들었는데요. 말 그대로 개떡같이 두드려도 찰떡처럼 밀착이 되는 퍼프입니다. 퍼프 자체의 탄력성이 높아서 피부의 밀착력을 높여줘요. 또 신경 쓰는 부분은 코 옆, 코 옆 끼임 현상도 없이 사용했을 때 지속력이 대박이었어요. 한번 사용하고 난 뒤로는 제 파우치로 쏙 매일 들고 다닌답니다. 새로운 쿠션 고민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애니쿠션 정말 추천해요. 상큼한 자몽티입니다. 이름처럼 정말 상큼한 컬러죠. 맑은 코랄톤에 핑크 컬러가 살짝 섞여 있어요. 웜톤에게도 잘 어울리고 봄에 벚꽃놀이 하러 갈 때도 너무 잘 어울리겠죠. 이 제품은 발색했을 때 더 예쁘고 다른 색상 필요 없이 하나만 발라줘도 너무 예뻐요. 상큼한 자몽티와 굿모닝 개소리의 컬러 조합이 예뻐서 추천해요. 굿모닝 개소리는 펄감이 느껴지는 연한 코랄 핑크의 컬러예요. 이 섀도우는 눈 아래 애교살에 사용했을 때 살짝은 운 듯하면서도 맑은 코랄톤이 돌아 정말 예쁘게 돋보이는 컬러예요. 틴트 브로우 그레이 브라운입니다. 리퀴드 타입이라 어렵지는 않을까 고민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색상 발색이 진하지 않고 양이 한 번에 나오지 않아서 여러 번 터치해 눈썹을 그려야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내추럴한 눈썹을 그릴 때나 쌩얼처럼 아무것도 안 한 듯한 느낌을 줄 때 이 제품을 사용해요.
슈퍼슬림 아이라이너 이 호 브라운입니다. 이름처럼 정말 슬림한 아이라이너예요. 에뛰드하우스 제품 중에서는 정말 추천하는 아이라이너인데요. 정말 얇아서 얇은 아이라인을 그릴 때도 좋고 눈 앞머리를 채우거나 섬세한 눈꼬리 표현도 다 가능해요. 워터프루프의 지속력이 좋아서 무쌍, 속쌍이신 분들이 사용해도 괜찮아요. 에뛰드하우스에 간다면 이 아이라이너 꼭 구입해보세요. 오마이래쉬 생얼카라입니다. 이 마스카라는 가볍고 자연스러운 걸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해요. 얇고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뭉치는 느낌 전혀 없이 한 올 한 올 올리기에 좋아요. 바르고 기다렸다가 한 번 더 발라주세요. 더 풍성하고 긴 속눈썹을 연출할 수 있어요. 생크림 블러셔 잘 익은 생딸기입니다. 크림 타입이라 퍼프를 이용해 두드려야 해요. 올 봄에 유난히 블러셔 제품이나 블러셔를 강조한 메이크업 룩이 많이 보여요. 맑은 레드빛의 블러셔 어떠세요? 더 사랑스럽고 상큼한 메이크업으로 보일 수 있어요. 틴트는 계이득 시리즈 심쿵주의 계절을 사용할게요. 정말 저한테는 없어서 안 될 인생 틴트예요. 바르는 순간 입술만 보여요. 뭉치는 느낌도 없고 컬러랑 발색 색상이 심쿵입니다. 어떤 메이크업에도 잘 어울리는 심쿵주의 계절 왕추천 또 추천해요.